12월 13일 대림절 14번째 묵상입니다. 제목은 평화, 세상을 덮다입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11장 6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아멘. 세상에서 가장 약한 것이 평화입니다. 평화는 새싹과 같이 꺾이기 쉽고 갓난아기처럼 무력하며 촛불만큼이나 간단히 꺼질 수 있습니다. 평화가 얼마나 무기력한 것인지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곳곳에서 발발하는 크고 작은 전쟁과 폭력에서 날마다 경험됩니다. 힘으로 평화가 지켜질까요? 평화를 구현하겠다며 힘으로 세상을 평정한 제국과 군주가 있었지만 그런 힘의 지배가 평화를 실현하진 못했습니다. 사자의 으름장으로 잠잠해진 초원의 질서를 평화라고 할 수는 없지요. 힘으로 구축한 어떤 평화도 참되지 않습니다. 이사야는 전혀 다른 평화의 비전을 제시합니다. 평화는 거인이 아니라 작은 아이가 주도하는 기적입니다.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는 세상이 평화의 비전입니다. 그래서 평화는 연약할 수밖에 없는 게 본질입니다. 평화는 여린 새싹이고 어린아이며 흔들리는 촛불 하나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셔서 독사와 맹수들에 둘러싸인 것처럼 위험한 마구간 구유에 누우셨을 때 이 순간은 가장 선명한 평화의 선언이 되었습니다. 이 연약한 평화는 봄볕처럼 충만하고 바다처럼 세상을 뒤덮고도 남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멈추지 않는 대결과 끝나지 않는 전쟁으로 아파하는 세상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시는 주님, 우리를 평화의 길로 이끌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